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오늘 나눌 말씀의 본문은 마가복음 5장 21절부터 43절까지이며 제목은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는 통로입니다. 어떤 일에 열렬한 애정을 가지고 열중하는 마음을 열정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영어로는 패션이라고 하는데 그 어원은 엉뚱하게도 아픔, 고통을 뜻하는 라틴어 passio에서 나온 말입니다. 아픔과 고통을 뜻하는 말이 어떻게 열정이라는 말의 어원이 되었는지는 잘 모르지만 예수님의 수난을 The Passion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열정은 생명을 내어주기까지의 뜨거운 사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랑으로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기까지 잠시도 쉬지 않고 사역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 서쪽편에 있는 가버나움에서 사역하시다가 바다 건너 동편에 있는 거라사 지방으로 가셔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는데 그곳 사람들은 돼지떼가 몰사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떠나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지만 고침받은 한 사람에 의해 데가볼리 전 지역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거라사에서의 사역을 마친 예수님은 다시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건너오셨습니다. 오셔서는 잠시 쉴 틈도 없이 소문을 듣고 모여든 무리 속에 파묻혀서 당신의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기사에 그 집으로 가는 도중에 만난 혈루증을 앓는 여인을 고치시는 기사가 마치 샌드위치의 속처럼 끼어있는 두 가지 이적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이 두 이야기는 샌드위치를 먹는 것처럼 같은 맥락에서 함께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21절부터 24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바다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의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언제나 많은 무리가 모였는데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 발 앞에 나와 엎드렸는데 그는 회당장 야이로였습니다. 회당장은 유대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배웠던 신앙의 중심지인 회당에서 예배를 인도하고 재판을 담당하는 등의 업무를 총괄하는 사람으로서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와 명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 야이로는 히브리어 야이르에서 온 것으로 그가 밝힌다 혹은 그가 깨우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이름이 뜻하는 것처럼 야이로는 백성들의 영을 깨우치는 영적인 지도자로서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모든 권위와 체면을 내려놓고 한 젊은 청년의 발 앞에 엎드려서 간절하게 자신의 딸을 고쳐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동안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가르치셨다고 해도 유대인들에게는 아직 검증되지 않은 나사렛의 이름 없는 젊은 목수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예수님 앞에 나사로가 자신의 체면도 돌보지 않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엎드린 이 모습과 죽어가는 딸의 형편은 절망스럽고 절박한 그 시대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야이로의 이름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고 회당은 그 기능을 잃어버려 영적으로 죽어가는 백성들을 회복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사회 전반이 절망적인 상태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이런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야이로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린 것처럼 언제나 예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구원이시며 참 소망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의 간곡한 부탁을 받고 그 절망적인 현장으로 가십니다. 예수님은 굳이 그 현장으로 가시지 않으셔도 말씀 한마디로 그 딸을 치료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직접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수고를 하신 이유는 도중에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만나주기 위함입니다. 25절, 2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나중에 밝혀지지만 야이로의 딸의 나이가 12살이고 이 여인의 병을 앓았던 횟수도 12해입니다. 물론 실제 나이가 12살이고 병을 앓았던 기간도 12년이 분명하지만 12라고 하는 숫자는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12지파, 예수님의 12제자, 새 예루살렘 성의 12 진주민 등 통치적인 완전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10이라는 숫자는 회복이 불가능한 완전한 절망 상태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혈루증은 지속적으로 하혈을 하는 부인병의 일종으로 부정한 병입니다. 이 병을 앓는 사람만 부정한 것이 아니고 그 사람과 접촉을 한 사람까지 다 부정하게 된다고 레위기 15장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 여인이 12년 동안이나 이 병을 앓았고 그동안 그 병을 고치기 위해 많은 의사를 찾아다니면서 재산도 다 탕진했습니다. 그러나 병은 더 심해졌습니다. 이 정도가 되면요, 가족을 포함한 주변의 사람들은 다 떠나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인간관계가 단절된 이 여인은 극심한 소외감 속에서 자신의 병마저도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아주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모습은 그 당시 유대 사회뿐만 아니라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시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미디어들의 홍수로 수많은 정보를 공유하며 아주 소통이 잘 되는 사회 같지만 오히려 사람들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극도의 소외감과 불안을 느끼며 절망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절망 가운데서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되는데 그 소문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기고 희망이 생긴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만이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참 소망을 줄 수 있습니다. 그 말씀만이 죽음 가운데 있는 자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든지 그분에 대한 설교이든지 아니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라도 매일 들어야 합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격리된 곳에서 생활하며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없는 부정한 사람이었지만 소망의 소문을 듣는 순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고 예수님에게 가기만 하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큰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리하여 목숨을 걸고 거리로 뛰쳐나갔던 것입니다. 27절부터 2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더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마태복음 11장 12절을 보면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치 이 여인이 천국을 침노하여 빼앗는 것처럼 거리로 뛰쳐나와 사람들 사이로 비집고 들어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유출병이 있는 자가 정한 자의 옷에 손을 대면 그 정한 자가 부정하게 된다고 했는데 이것을 죄가 옮겨진다는 의미로 전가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것은 자신의 부정한 유출병을 예수님에게 전가하는 행위입니다. 당신은 내 죄를 가져갈 수 있고 내 병을 고칠 능력이 있는 분이니까 내가 이 병을 당신에게 전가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2년 동안이나 부정한 사람으로 절망적인 삶을 살던 이 여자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며 자신의 부정한 것을 예수님에게 전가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여인의 병이 깨끗하게 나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아무도 몰랐어요. 오직 그 여인과 예수님만 아셨습니다. 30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옷을 스쳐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스침은 단순한 신체적인 접촉에 불과했지만 이 여인의 손댐은 본질적으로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옷을 만진 여인의 손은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으리라는 간절한 믿음과 구원에 대한 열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의 능력이 그 여인에게 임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참으로 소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는 길이 그 여인에게 생겼다는 것인데 그 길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이 열려야 그 길을 통하여 은혜가 임하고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믿음보다는 그 여인이 만진 예수님의 옷자락에 관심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소위 은사를 받았다는 자들 앞에 안수받겠다고 막 몰려듭니다. 능력의 통로는 옷자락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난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예수님은 여인의 병을 고치셨으니까 야이로의 딸을 치료하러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여인 때문에 지체되어 시간이 촉박한데도 예수님은 다 아시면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그 이유는 그 여인이 율법을 어긴 모든 형벌을 무릅쓰고 오직 믿음으로 예수님 앞으로 나온 사실을 모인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모인 사람들이 예수님과 죄인 인간 사이를 연결하는 고리는 오직 믿음뿐이며 그 믿음만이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는 통로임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아울러 딸에 대한 걱정으로 불안한 가슴을 안고 초조해하는 야이로에게 그런 믿음만 너에게 있다면 안심하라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제자들이 몰랐어요. 31절입니다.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시나이까 하되, 제자들은 질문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생각과 판단으로 이해하여 단순한 물리적 접촉에 대한 질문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아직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하게 알지 못한 것입니다. 아무리 예수님과 함께 다닌다고 할지라도, 평생 교회를 다녔다고 할지라도 그 영이 열리지 않으면 진정한 예수님을 발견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지식으로 예수님을 판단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생각 밖의 분이시고 우리 지식 밖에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께만 의지하고 성령의 가르침에 순종할 때만 진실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에게 연약하지만 간절한 믿음으로 기대와 소원을 담은 의도적인 손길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 그 여자를 세상 속에 드러내십니다. 32절 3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자, 여기서 모든 사실을 여쭈니라고 했는데 사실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알레데이아는 객관적인 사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생각이나 행위의 진실성 혹은 진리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이 예수님께 여쭌 사실은 단순히 손을 댄 것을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서 일어난 모든 진실을 다 말씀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웠던 것이죠. 두려워하여에 해당하는 헬라어 포베데이사의 원형은 포베오인데 이 단어는 제자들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신적인 영광을 보고 두려워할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두려워한 것은 단순히 느끼는 무서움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경외스러움으로 인해 갖게 되는 경건한 두려움입니다. 그러한 경건한 두려움으로 주님 앞에 모든 사실을 다 말씀드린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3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질병은 죄로 말미암은 것인데 주님은 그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십니다. 그 사실을 이 여인이 확실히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병이 나았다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구속의 주로 정확하게 알고 믿었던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의 병이 나은 것은 믿음에 대한 응답입니다.
자, 그런 후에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평안을 허락하셨습니다. 여기서 평안은 헬라어로는 에이레네이고 히브리어로는 샬롬입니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심령의 만족과 편안한 생활 상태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동안 질병으로 인한 절망과 인간관계의 단절로 말미암은 소외감 속에서 죽을 것만 같은 두려움에 고통받던 여인의 모든 두려운 그림자를 걷어주시고 천국의 평안을 믿음에 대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여인에게 임한 천국의 평안이 귀신 들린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여러분에게도 풍성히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야이로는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는 통로가 믿음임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딸이 죽고 가는데 예수님이 지체하시니까 그 다급한 아버지의 심정은 이루어 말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마침 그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35절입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야이로의 소망은 여기서 끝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전능하신 예수님이 그냥 말씀으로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시면 될 일을 굳이 함께 가시면서 중간에 혈루증 앓은 여인을 고치시며 야이로의 딸을 죽게 내버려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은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말을 통하여 그 시대의 유대교, 즉 로마 치하에 있던 회당의 종교 혹은 성전의 종교는 죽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죽음의 현장에 예수님이 도착하셨습니다. 36절부터 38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예수님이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면 야이로는 집에서 온 사람의 말을 듣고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다는 생각으로 두려움에 빠졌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그동안에 행하셨던 여러 병을 고치신 사실을 소문으로 듣고 죽음을 눈앞에 둔 딸을 살릴 수 있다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구원하신 사건도 직접 체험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는 예수님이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딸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 빠졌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죽음의 자리에 특별히 세 명의 제자만 데리고 가셨는데 그것은 율법이 정한 최소한의 증인이 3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는 이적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인식시켜서 미래의 사역을 준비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자들에게만 그 현장을 보여주신 것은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공개된 사실이지만 오직 믿는 자들에게만 열렸다는 사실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란하고 우는 소리만 난무한 그 집의 모습은 그 비밀을 모르는 그 당시 이스라엘의 종교와 백성들이 처해 있던 삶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마치 12해 동안 피 흘리며 소외와 절망에 놓여 있던 여인의 모습처럼, 죽은 야이로의 딸의 모습처럼 전혀 희망이 없었습니다. 이런 절망의 사회는 떠들고 울며 통곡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런 절망의 세상을 향하여 단호하게 선포하십니다. 39절입니다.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잔다는 것은 깨어난다는 것을 전제한 것이므로 부활을 암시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말씀은 죽어가는 야이로의 딸로 상징되는 백성들을 향하여, 그리고 오늘 이 땅에서 소망 없이 살아가는 불쌍한 영혼들에게 너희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으니 곧 일어날 것이다 라는 생명의 메시지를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생명의 말씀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깨어나는 부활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이 생명의 말씀을 듣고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을 비웃기만 합니다. 40절, 41절입니다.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예수님이 그 아이의 손을 잡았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손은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는 말로 사용됩니다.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일으키실 수 있는 전능하신 예수님이 친히 손을 잡으셨습니다. 여기에는 아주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손을 잡았다는 것은 죽어가는 이 세상을 하나님이 간섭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권능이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과 비슷한 사건이 누가복음 7장에 나오는데 예수님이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기사입니다. 과부의 독자가 죽었습니다. 과부가 슬피 울며 관을 맨 동네 사람들과 함께 무덤을 향하여 동네에서 나오는데 그 장례 행렬을 만난 예수님이 유대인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합니다. 그 관에 손을 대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아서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간섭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반드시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온전한 믿음은 주님의 손댐과 그 말씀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소녀의 손을 잡으며 달리다굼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말은 어린 아이를 뜻하는 탈리다와 일어나라는 뜻의 쿰으로 이루어진 아람어입니다. 이 아람어는 정통적인 유대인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한 자신을 비웃으며 떠들고 울기만 하는 사람들을 들어오지 못하게 하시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명의 제자들만 데리고 죽은 야이로의 딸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이방인은 알아듣지 못하는 아람어로 달리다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원의 비밀은 모든 사람에게 공개되었지만 오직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아는 비밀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42절, 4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소녀가 일어나서 그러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생명을 얻은 이 소녀가 일어나자 예수님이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십니다. 이 말씀은 자는 동안 허기진 배를 채워줄 음식을 주라는 것이지만 영적으로는 사망의 권세가 더 이상 그 아이를 괴롭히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그 영혼 가운데 채워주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에는 오늘 혈루증을 앓는 여인처럼, 죽어가는 야이로의 딸처럼 어찌할 수 없는 절망 속에 던져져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죽었다고 합니다. 그 소리는 다른 소리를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소란하여 진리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는 통로입니다. 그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이 임하시면 달리다굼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혼을 채우시며 순간순간 일어나는 부활의 체험이 있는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